옳은 소리. 육이오 전쟁을 잊지 말자. 힘이 있어야 평화가 온다. 윤방현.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사일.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지 칠십사 년이 됩니다. 매년 이맘때면 어린 시절 육이오를 겪으면서 이겨내야만 했던 전쟁의 고통과 극복의 과정이 주마등처럼 지나갑니다. 전후 세대가 사회를 이끌어가는 이 시대에 육이오 전쟁을 겪은 노년 세대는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이 착잡하기만 합니다. 지난해 국방부 유해 발굴 감식단과 전국의 사단 여단급 부대의 장병들은 산악지형과 악천후 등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끈질기게 쫓은 결과 이백십사 구의 유해를 발굴했습니다. 이백십사 구 중 신원이 확인된 전사자는 장진호 전투에서 전사한 고 최임락 일병을 비롯해 스물두 명이며 아직 신원이 확인되지 않은 백구십이 구는 합동 봉환식 이후 국유단 신원확인센터 내 유해 보관소에 모실 예정입니다. 육이오 전사자 유해 발굴 사업은 지난 이천 년 육이오 전쟁 오십 주년 기념사업의 일환으로 시작해 현재까지 수습한 국군 전사자 유해는 모두 일만 천여 구이며 그중 이백이십육 명의 신원을 확인해 가족의 품으로 모셨습니다. 또한 지난 칠월에는 미국 하와이에 모셔져 있던 국군 전사자 유해 칠 구를 국내로 봉환하는 등 호국 영웅에 대한 국가 차원의 예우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직 돌아오지 못한 십이만 삼천 전사자들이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는 그날까지 전사자 유해 발굴은 지속될 것입니다. 육이오 전쟁은 결코 잊을 수도 잊어서도 안 되는 우리의 역사입니다. 육이오 전쟁이 남긴 상처는 실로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이 크고 깊습니다. 국군은 십삼만 팔천 명 전사, 사십오만 명 부상, 이만 오천 명이 실종되었습니다. 민간인은 백만 명이 사망, 학살, 부상당하였고 십만 명의 아이들이 고아가 되었으며 삼백이십만 명이 고향을 떠났고 천만 명의 국민이 이산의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한국을 돕고자 참전한 유엔군 백구십오만 칠천여 명 중 사망 삼만 칠천구백 명, 부상 십만 삼천사백육십 명, 실종 삼천구백오십 명, 전체 포로군인은 오천팔백여 명입니다. 산업시설의 팔십 퍼센트가 파괴되었고 온 국토가 잿더미로 변하며 사회 경제의 기반과 국민의 삶의 터전이 무너졌습니다. 삼 년간의 긴 전쟁 기간 동안 굶주림과 추위에 몸부림치다 객사한 피난민들, 전쟁터에서 피 흘리며 쓰러져간 사람들은 누군가의 아버지며 형제이며 자녀였습니다. 농사를 짓다 말고 학기를 다 마치지도 못하고 가족을 집에 남겨두고 떠난 우리의 이웃이 무너져가는 나라를 살리기 위해 낙동강 전선을 지키고 서울을 수복했습니다. 그들이 꽃같은 나이에 목숨을 초개같이 던질 수 있었던 이유는 내 가족이 살아갈 이 땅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라를 위한 호국 영웅들의 애국심과 살신 성인의 충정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전쟁을 겪어보지 않은 전후 세대는 전쟁의 참혹함을 체험적으로 실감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육이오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쟁의 위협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참전용사의 아들이고 피난민의 딸입니다. 육이오 전쟁은 아직도 한 개인의 삶과 한 가족의 역사에 고스란히 살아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을 겪은 세대들에게 공통된 하나의 마음은 이 땅에 두 번 다시 전쟁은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쟁의 참혹함을 잊지 않는 것이 평화를 위한 첫 걸음입니다. 그것은 이 땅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달려온 한국을 제이의 고향으로 여기는 유엔 참전 용사들의 염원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피와 땀과 눈물로 이룩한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호국 영웅들이 초계와 같이 몸을 던져 산화한 육이오 전쟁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더러운 평화라도 이기는 전쟁보다 낫다. 육이오는 군사 충돌이 누적된 탓이라는 이재명 야당 대표의 잘못된 역사 인식은 바로 잡아야 합니다. 우리는 평화는 힘에 의해 지켜지는 것이라는 윤석열 대통령의 인식에 동의합니다. 튼튼한 국방력 강화만이 북한의 끊임없는 핵 위협과 도발을 막을 수 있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나는 조국의 군복을 입은 채 골짜기 풀숲에 유쾌히 쉬노라. 이제 나는 잠시 피곤한 몸을 쉬고 저 하늘에 나는 바람을 마시게 되었노라. 나는 자랑스러운 내 어머니 조국을 위해 싸웠고 내 조국을 위해 또한 영광스레 숨지었나니 장미 냄새보다 더 짙은 피의 향기여, 엎드려 그 젊은 죽음을 통곡하며 나는 듣노라. 그대가 죽어간 마지막 말을. 윤방현 논설위원. 출처 토론토 중앙일보. 이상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 아침에 보내드린 옳은 소리. 육이오 전쟁 발발 칠십사 년을 맞이하며 육이오 전쟁을 잊지 말자. 힘이 있어야 평화가 온다 였습니다.